우리 광수대는 주지 않는 데 쓰는 칼이 아니다.
경찰이 피해자 잡는데 그런 걸 꼭 따져야 됩니까?
그래서 네 혐의가 뭐야?
최우식 배우 같은 경우는 캐릭터 도전을 해보고 싶었었어요.
기생충에서 보였던 이미지와 좀 다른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었던 건 있는 것 같아요.
해석이 되게 유연해요.
잠재력이나 이런 것도 대단한 것 같고.
예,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경관의 피에서 박강윤 역할을 맡은 조진웅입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정말 설레고 너무나도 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경관의 피에서 최민재 역할을 맡은 최우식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박희순 씨.
예, 안녕하세요. 감찰계장 황인호 역할을 맡은 박희순입니다.
반갑습니다. 권율 씨.
네, 안녕하세요. 어, 경관의 피에서 나영빈 역을 맡은 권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명훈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관의 피에서 차동철 역할을 맡은 배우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규만 감독님.
네, 반갑습니다. 경관의 피를 연출한 이규만입니다.
어, 기생충에서 보여줬던 그런 모습도 있지만 어, 좀 이번에는 좀 더 강한 캐릭터를 보여주고 싶어서 어, 뭐 다양한 액션씬도 있고 또 어, <coughs> 죄송합니다. 어, 좀 몸으로 육체적으로 좀 더 행동을 더 먼저 하는 네, 네.
굉장히 역동적인 모습을 그럼 이번에 만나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런 캐릭터를 보여주고 싶어서 열심히 했습니다.
네.
어, 되게 이 친구 그 여리여리할 것 같다. 그리고 보시기에도 되게 뽀송뽀송하지 않습니까? 예.
귀염귀염한 네, 매력 있죠.
그랬는데 이제 예, 그 촬영 들어갈 때 그런 어, 내재돼 있던 카리스마 같은 것들이 막 나오니까 오히려 제가 더 거기에 기운을 받았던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녀석 참 좋은 배우구나. 예, 그래서 아, 같이 할 때 어, 일부러 제가 엔지를 내서 한 테이크를 더 간 적이 있어요.
더 보고 싶어서
조, 조금 더 같이 호흡하고 싶어서. 예.
일부러 엔지 낸 게 맞습니까?
그렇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아, 너무 기쁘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새해부터 또 되게 좋은 기운으로 같이 시작하는 것 같아서 너무 어, 행복해요.
예, 그 개봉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영광인데 또 저희 작품 경관의 피에 관심을 이렇게 보여주신 기자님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성원에 보답하겠습니다. 예, 극장에서 뵐 거고 어, 기자님들께서 많이 어여삐 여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최우식 씨.
어, 저희 너무 예쁘, 아, 예쁘게 너무 히- 잘 어, 노력 엄청 많이 해서 좋은 작품 했으니까요. 여러분 꼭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저희 영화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권율 씨.
네, 오늘 이렇게 어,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신 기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현장에서 정말 치열하게 했던 만큼 지금 많이 좀 기대도 되고 좀 긴장도 되기도 합니다. 어, 영화 재밌게 잘 봐주시고 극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명훈 씨.
네, 이렇게 바쁜 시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기자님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경관의 피 곧 찾아가니까 어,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장님, 제가 막습니다.